안녕하세요. 이만열교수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또 국제정세가 너무 복잡해가지고 제가 뭐 나라별로 좀 질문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인터뷰 요청을 했습니다. 먼저 북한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어요. 북한에서 김정은하고 김정은 딸을 자꾸 보여주는데 의도적인 게 좀 보이고요. 또 신문에서는 자꾸 김여정이가 이렇게 뭘 말했다라고 나오는데 화면에서 말하는 것도 아니고 뭐 기사에서 말했다 그러고, 그리고 김정은이가 코로나 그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세계 정상들을 계속 안 만나오고 있는데 삼 년여 북한의 실권을 지금 누가 쥐고 있는 거죠?
네. 네.
<laughs> 뭐 저도 할 말이 없죠. 그래서 근데 뭐 제 보기에는 첫 번째 북한뿐만 아니고 수많은 나라들은 그 주권은 국가에서 공화국에서 이런 다국적 그 기업이나 그런 뭐 싱크탱크나 그런 예, 그런 다 다국 그 뭐 조직으로 옮기고 있어요. 그래서 북한은 오 년 전이나 십 년 전에 예외였어요. 그 상대적으로는 국내 그 주권을 갖고 있고 실제로 평양 있는 사람들 결정했어요. 이제 와서는 그런 다, 다 이제 없어졌어요. 제 보기에는 그 김, 그, 그 정권에서는 김정은 무슨 그 미사일 발사한다면은 아마 그쪽에서 미국 그, 그 군산 대기업이나 락히드 마틴이나 주문 받아서 하고 있을 거예요. 돈 벌기 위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은 뭐 북한에서 하나하나 보지 않고 봐도 거의 큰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미안하지만은 그 북한도 마찬가지로 그냥 꼭두각시 돼버렸어요. 다만은 이런 군산 복합체의 그런 이 에, 예산 얻기 위해서 이런 확정하기 위해서는 북한에서의 핵 개발이나 그 미사일 발사를 필요하고 그런 하나 뭐 쇼 있죠. 그 희극, 희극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잘, 잘 모르지만은 실제로는 북한에 어느 정도 결정권이 있는지 좀 의심이 많아요.
네, 제가 생각했던 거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좀 이상, 북한이 좀 이상해져가지고 제가 아무래도 저기 그 deep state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요.
네.
돈 벌고자 하는 것이었군요.
뭐 요즘은 특히 그래요. 제 보기에는 이번 뭐 사실 중국도 마찬가지 그런 이런 풍선, 그러니까 그 기, 기, 그러니까 그 풍선 그 사건도 마찬가지로 예, 북한의 요즘에 미사일 발사도 예, 우연히 우연 아니지만은 일본 국내의 그런 예, 그 국방 예산 이런 예, 논쟁하고 일치해서 그런 구실로 일단은 기시다 정권은 그 많은 그 미사일 그 방해 그런 그 예방, 그러니까 그, 그 미사일 디펜스 방, 방위 그런 예산을 증가했어요. 그래서 그 보면 뭐 일부 그 deep state 일부 deep state의 뭐 그런 오른팔 아니지만은 그 일부 조그만한 이 예산, 특히 국방 예산을 얻기 위해서 역할하고 있어요.
예. 그럼 이제 다음 나라로 옮겨가겠습니다. 다음 나라는 미얀마인데요.
네.
미얀마가 coup 일으킨 다음에 수치가 다시 뭐 housed, jail 됐고, 그럼 미얀마는 deep state의 영향권에서 벗어난 건지, 그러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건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아,
아, 네, 뭐 저는 미얀마에 대해서는 뭐 요즘은 뭐 그렇게 연구도 하지 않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없죠. 에, 음, 근데 뭐 그래서 제가 깊이 뭐 분석하고 뭐 발언할 수 없지만은 미얀마의 가장 아마 몽골하고 비슷하게 이런 자원 개발은 가장 큰 목적이고, 에, 적당하게 놀고 있죠. 그 대, 다, 뭐 그런 다국적 기업이나. 하지만은 요즘은 그런 새로운 정치 그런 변동에 대해서는 제가 뭐 잘 모릅니다. 제가 말씀 못 들었고 차라리 그 의견을 듣고 싶어요.
예, 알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고요. 그 수치 여사를 다시 감금한 거 보면은 수치 여사가 deep state거든요.
그분 옛날부터 그래요. 옛날부터 그렇게 키웠고, 일단 해외에서 키웠고 다시 그렇게 도입시켰고, 근데 그 뭐 왔다 갔다 했죠. 그 뭐, 뭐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미얀마의 핵심은 그 자원 개발, 수많은 나라를 원하고 있고 그런 엄청난 싸움이 있죠. 뭐, 몽골도 비슷해요. 몽골도 비슷해요.
예. 그러면 이제 미얀마 옆에 있는 그 태국 한번 질문 드릴게요. 태국에서 그 왕의 딸, 그러니까 공주가 지금 식물인간이 됐어요.
여왕, 네. 저, 그, 코마에 빠져서
예, 예. 근데 이제 그럼 태국에서 이제 어, 그 제약업체와 뭐 소송을 벌이겠다 이렇게 나섰는데 태국은 미국의 allied country 아닙니까?
하려고 했죠. 맞습니다. 네.
그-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 이게
처음에는 그게 뭐 몇 가지 그 인터넷 사이트에서 나왔어요. 근데 그 몇, 며칠 후에는 좀 흐지부지해서요. 뭐 실제로는 그, 에, 그, 그 정도는 적극적으로 못했어요. 일단 처음에는 정부가 무슨 시, 뭐 조사하겠다고 발언했지 않았어요? 제 알기로. 요즘에는 애매해요. 나오지 않고. 근데 제 보기는 분명히 그렇게 그, 그 World Economic Forum이나 뭐 자기 특수부 그런 팀이 있고 아마 바로 그 태, 태국으로 발견했죠. 자기의 압력에 걸어서 했죠. 다만은 옛날처럼은 문제 너무 많아요. 전 세계적으로 되고 있고 이런 태국뿐만 아니고 이번 스위스에서 비슷하게 예, 국가 국가가 그 조사 시작했잖아요. 스위스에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태국하고 스위스에서 처음으로 국가가 이런 문제를 예, 본격적으로 조사하기 시작한 것은 사실이지만은 제 알기로 태국에서는 좌절, 좌절 있었고 진행되지 않지만은 에, 그래도 큰 변화이죠. 실제로 나라 스위스하고 태국 하려고 했고 아마도 앞으로 계속 그런 에, 일이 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흐지부지 될 가능성은 높지만 뭐 그래도 의미 있었다.
그래도 그 호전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렇게 한 나라 하나도 없었어요. 태국이 성공 아니지만은 일단은 국가 단위로 이런 그 조사를 시작했다. 그 정도 이해할 수 있어요. 스위스도 스위스 조금 미안해. 스위스 제가 전문가 아니지만은 일단 스위스 법관에서는 뭐 시작했다고 알고 있어요. 대통령을 대상으로 뭐가 요청했어요.
좋은 소식이군요. 공산주의 국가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네.
뭐 예전에 뭐 시진핑 푸틴은 뭐 그냥 우리가 기대할 바는 없고 deep state랑 싸워봐야 어차피 뭐 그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이 아니니까 뭐 그런데 그 구소련 국가 중에 하나인 카자흐스탄은 토카예프가 나자르바예프 몰, 몰아내고 뭔가 조금 뭐 약간 독립성을 찾는 건가요?
네. 네.
뭐
아, <laughs> 뭐, 뭐, 저는 뭐, 중앙, 에, 아시아 뭐 마찬가지로 제가 하나하나 하지 않지만은, 좀, 좀 말씀하세요. 저, 최근에 어떤 움직임이 있었어요?
아, 최근은 아니고요. 뭐 한 일 년 전에 그 용병들 와서 뭐 이렇게 시위 같은 거 하고 뭐 폭력 하니까 러시아군이 와서 물리쳐 줬는데 그게 이제 나자르바예프 쫓아내고 뭐 이제 폭동 같은 거 일으켰는데 진압을 해서 그 다음에 토카예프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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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거는 잘, 잘 모르지만은 부분적으로 그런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죠. 어, 뭐 사실 미국 국내라도 그렇게 부분적으로 뭐 반대하는 시위도 있고, 근데 거의 못하죠. 근데 그 문제는 지금 이 뭐 그런 슈퍼컴퓨터 그 발전해서 전 세계를 거의 예, 모든 일, 인간을 뭐 그 관리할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그 딥 무슨 그 빅데이터도 일단 개인도 관리 그 분석하고 관리하고 예측하고 그다음에 집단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쉽지 않죠. 그래서 아마 그 deep state에서 조그만 조직화 된다면은 바로 그 단체를 공격해요. 그래서 그런 뭐 페이스북도 마찬가지로 기타 뭐 그런 뭐 서브스택이나 어떤 열심히 활동하고 일단 천 명까지는 할 수 있어요. 근데 만 명까지는 조직화 한다면은 그 deep state 사람이 보내서 그런 에, 말살하려고 해요. 근데 아마 그 조그만 나라는 뭐 마찬가지 뭐 카자흐스탄이나 우즈베키스탄의 그런 나라에서는 태국도 마찬가지. 태국의 특징은 이 뭐라고 동아시아에서는 식민지 되지 않은 유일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의미면 뭐 잠깐 일본 점령했지만은 예, 어느 정도 독립적인 그 사상이 있어요. 그 왕, 그, 예, 그 왕조에 계속 승계됐고 그래서 약간 주체성이 있어요. 예, 일본 약간 있고 근데 태, 태국 좀 강해요. 다른 나라는 전혀 없죠. 지 그냥 대기업이나 deep state 그 거의 그 꼭두각시처럼 저 조종하고 있지만은 예, 부분적으로 그 얘기 들었죠. 그래도 그 중앙아시아 잘 지금 잘 모르지만은 아 힘들죠. 제 보기에는 힘들고 어떤 의미에서 양쪽 필요하죠. 일단 적절한 정신적인 힘, 그러니까 독립성 있어야 되고 동시에 어느 정도는 그런 교육 수준하고 기술이 있어야 그렇게 그 저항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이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말을 너무 잘 듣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옛날은 그랬어. 옛날에 뭐 많은 시위도 했고, 제가 처음에 구십오 년 유학 왔을 때는 뭐 거의 매일 학생 그 뭐 운동 뭐 그 시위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한국은 제 보기 상당히 위험하죠. 예, 뭐 그 고령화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그 뭐 주체성 문제 있고, 한국 사람 한국이 뭐인지 다 모르고, 이번에 새로운 정권 윤 정권 에, 들어와서 거의 이 뭐 대기업의 그 에, 시키는 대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라 자체는 에, 국가 정부 자체는 거의 이, 그 대기업 밑에 뭐, 뭐 재벌뿐만 아니고 말 잘 듣는 조직 돼버렸어요. 상당히 위험하다고 생각하죠. 예. 그리고 이 고령화 문제 보면은 그 뭐 인구도 늘어나지 않고, 예, 한민족 자체는 좀 위험하죠. 그 장기적으로 보면 다 아시겠지만은 이 중국에서는 뭐 소수 민족은 많죠. 뭐 다 원래 만주도 그렇고 뭐 주변 뭐 원래 독립 국가에 있었지만은 뭐 티베트도 뭐 마찬가지. 근데 한국의 뭐 조선 마찬가지. 그 잘못하면은 그런 수습할 가능성이 있죠. 그건 상당히 심각한 상태입니다.
네. 그 정부도 그런데 국회가 그 거의 일당 독재 비슷하게 자꾸 막 이상한 법을 올려요.
네.
아, 네, 예를 들면 어떤 이상한 법이 있었어요? 최근에.
뭐 다음번에 그 팬데믹이 오면 뭐 이렇게 거부하면은 뭐, 뭐 이렇게 무슨 뭐 물건 취급해서 뭐
아.
어떻게 한다 이런 법이요.
아, 음, 네, 네. 뭐 그런 비슷한 법이 뭐 한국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 몇 개 아마 선택했죠. 약간 약한, 정신적으로 약한 나라를 선택해서 deep state는 적극적으로 그런 위험한 뭐 편체주의의 그런 에, 정책을 추진하려고 해요. 아마 한국이 이제 와서 뭐 아주 아주 좋은 대상입니다. 좋은 혼란이 많고 사람이 뭔지 잘 모르고 주체성도 약해졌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 어떻게 깨울, 깨울 수 있을까요? 전혀 모르지 않습니까?
일반 한국 사람들은 예, 어렵죠. 뭐 제가 뭐 아시겠지만 우리 많은 노력했죠. <laughs> 한국에서. 그래서 뭐 한국에 가장 심한 건 아니지만은 어 뭐, 뭐 결국은 몇 가지 한국의 약, 약한 점, 약점을 생각해야죠. 일단 하나는 이런 기술에 대한 약간 이 망상과 그런 집착, 또 무슨 스마트폰을 갖고 한다면은 인, 자기 인생이 편리하게 되고 잘 산다고 그런 생각 너무 강해요. 사실은 이런 위험한 시대에서는 기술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독립성이 중요하죠. 독립적인 경제도 필요하고 가정도 필요하고 그 가족이랑 의식도 필요하고 그런 이런 deep state나 전체주의나 전 globalist agenda에서 저항할 수 있는 조직이 필요하고 한국에서 그런 의미에서 많이 약해졌죠. 그다음에 뭐 농업 마찬가지 독립 경제적으로 그다음에 그 이 무슨 어 그 음식이나 그 먹는 게 좀 독립성, 그다음에 그런 production 생산의 그, 그 독립성이나 필요하죠. 우리 문제 한국 문제는 지난 오십 년 동안 계속 고도 성장하고 박정희 이후, 이후에 이런 이 무역 위주의 발전은 완벽한 무슨 성공이라고 그 칭찬만 하고 있어요. 사실은 무역, 국제 무역을 의존하고 기술을 의존하고 그다음에는 식량이나 그 안전을 무시하고 그다음에 원자력으로 대단히 위험한 식으로 그다음에 쉽게 해외에서는 무슨 전쟁이 있을 때는 겨냥할 수 있는 이 그런 에, 그런 시설도 만들고 있고 완전히 그 이런 과학적인 안전, 국가 안전을 무시한 정책을 계속 에, 지난 오십 년 동안 추진해왔고 사람이 이걸 한국의 엄청난 성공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그 먼저 정신 차려야 그런 뭐 좋은 방향 갈 수 있고 한국이 많이 약해졌어요. 강해진 건 아니고. 뭐 차라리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국내에서 식량을 충분히 제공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는 시민들은 독립적인 그런 사고 방식도 갖고 있고 그 컴퓨터 기술에 대한 의존이나 그런 집착이나 그런 없었어요.
네, 지금 우리가 뭐 식량도 거의 자급자족 못하고, 그다음에 스마트 기술에 너무 이제 그 중독돼 있고, 그 아, 자각을 못하면서 뭐 이제 소위 국뽕에만 젖어 있는 그런 게 굉장히 위험하다.
중독이죠.
그렇,
뭐 지금
상황에서는 만약에 우크라이나나 타이완을 계기로 전, 뭐, 그, 본격적으로 미국하고 중국, 아니 미국하고 러시아 전쟁이나 시작한다면, 전쟁 같은 상태에 된다면은 첫 번째는 무역이 끝나요. 그, 배가 안 와요. 한국의 지금 상황 보면은 아마 그 무역이 멈춘다면은 그, 그, 이런 식량도 없고 에너지도 없고 아마 한 달 이내에 엄청난 사람이 죽어요. 그런 상황에서.
네, 맞습니다. 사실 무역이 안 되면 우리나라는 뭐 끝장이기 때문에 말도 잘 들어야 되는 나라고요.
아,
분명히 그래요. 분명히 그래요.
네, 그리고 위기의 나라가 맞습니다. 언제나 위기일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laughs> 막 그래서, 그래서 아마 많은 상, 상, 상상력을 탈피하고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가야 그 살 길이 있어요.
네, 좀 마지막으로 그 벌써 이제 옛날 사람 돼버렸는데 그 트럼프 얘기 좀 하겠습니다.
네,
그 사람이 맨날 deep state 욕을 하고 살았는데 그 사람이 deep state 아닌가요?
네.
아, 뭐 제가 옛날 그 트럼프 대해서 뭐 몇 가지 글 썼고, 에, 뭐 약간 복잡한 점이 있죠. Deep state 발상 자체는 좀 단순해요. 그 이 이른바 이 초국가적인 세력, 이 뭐 그, 그 국제 금융 그 세계 안에서는 파별이 몇 가지 있어요. 그 제 보기에는 뭐 제가 옛날 그 In Defense of Donald Trump, 그, 그 Donald Trump 뭐 변호하기 위해서 그런 글을 썼고, 그 안에서는 결국은 예, 트럼프하고 몇 사람들은 이렇게 한 그 globalism, anti-globalism을 그 운동을 이용해서 자기 정치적 이, 그 이, 어, 목적을 이용해서 성공했어요. 그래서 트럼프는 일부러 그 anti-globalism에 발언 몇 개 했고 처음에는. 어, 근데 마지막에 와서 트럼프 하는 말하고 바이든하고 큰 차이도 없었고, 지금 뭐, 뭐 예를 들면 뭐 십구의 경우는 처음에는 트럼프 약간 비판적인 얘기했고 이천이십 년. 근데 그 후에는 하지 않고 뭐 그런 백신, 뭐 부스터도 계속 얘기하고 있고 지금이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뭐 그 이민 이민자가 나쁘다고 뭐, 뭐 범죄인 그런 얘기하고 있고 뭐 그런 그 거짓말이죠. 이민 와 있는 것은 분명히 일반 노동자의 그 경제를 죽이기 위해서는 하고 있지만은 틀림없어요. 계획입니다. 근데 게, 그 계획은 그런 강한 그런 이민의 계획 아니죠. <laughs> 그런 대기업하고 부자들은 일부러 남미 그 나라들의 그런 투자에서는 땅 사가지고 이런 일반 시민들 살기 못하는 엄청난 혼란을 만들었어요. 어쩔 수 없이 미국 이민하고 이민한다면은 미국 그, 그 노동자의 일자리를 잡아서 그 노동자의 그런 경제적인 그 정치적인 그, 그 기반을 약하게 하는 거예요. 그거는 당연히 deep state에 도움이 돼요. 근데 트럼프는 그런 잘못한 부분은 예, 일부 그 지적하고 올, 옳게 뭐 정확하게 분석하는 있어요. 그 인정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큰 차이 없고 에, 어떤 의미에서 뭐 재미있게 하고 있죠. 어, 저희가 우리 옛날부터는 뭐 트럼프 개인적으로 모르지만은 트럼프 지지하는 사람하고는 많은 교류를 했어요. 미국에서도 그렇고 제 보기에 많은 경우는 이렇게 일부는 이민 문제, 그다음에 무역 문제, 그다음에 뭐 그, 그 문제나 인정해요. 근데 깊은 원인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고 그냥 감정적인 결론으로 끝나요. 예, 그리고 특히 트럼프의 경우는 그 이 중국 뭐 뭐라고 그 약간 어, 그, 그 환, 환기론가 그 환가론 그 yellow peril. 그래서 모든 문제는 중국 사람 때문에 나쁜 중국인, 나쁜 중국 정, 정부, 나쁜 중국 공산당 때문에 이렇게 됐다. 그런 말 들면은 일부는 맞아요. 일부 그 중국이 전략적으로 미국하고 이런 경쟁하면서 예, 투자해서 미국을 해체하려고 하는 거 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제가 얼마 전에 중국 갔다 왔어. 중국도 심각해요. 그래서 많은 중국 사람들이 희생되고 있고 중국 사람이 나, 나쁘다고 얘기하면 에, 너무 단순하고 그 다음에는 한국 사람한테 매우 매우 불리해요. 이걸 아마 한국 사람 다 파악 못한 거예요.
많은 한국 사람들은 미국 가서 미국 사람이 뭐 중국 나쁘다, 중국 공산당 나쁘다고 하고, 근데 한국 사람이 와 맞아 맞아 중국 나쁘다고 해요. 근데 일반 미국 사람들은 한국인하고 중국인은 구별 못해요. 중국인 나쁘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중, 한국 사람들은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중국에 대한 인정적인, 인종차별적인 발언 미국 국내에서는 한국에서는 엄청난 나쁜 영향이 있어요.
네, 동양인으로 잘 구별을 못하니까 미국 사회에서 한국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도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뭐 중국 사람 욕을 하니까 뭐, 아, 우리의 뭐, 우리 한국 입장은 그거잖아요.
그럼요.
중국, 일본, 한국.
그럼요.
그러니까 일본, 중국 욕하면 뭐 한국은 좋은 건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 미국에서는 굉장히 불리해진다.
제가 많이 봤어요. 요즘은 많은 미국 사람이 그 구별 못해요. 일단 아시아인 자체는 위, 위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트럼프는 좀 이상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상한 사람인데, 아, 뭐 하여튼 뭐 마, 맞는 말씀 같습니다. 뭐 약간 파벌이 있는데 하는 마지막 하는 중요한 얘기는 뭐 별 볼 일 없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아, 뭐 그런 트럼프 지지하는 그런 업체 있죠. 그 석유 회사하고 그다음에 부동산, 그다음에 몇 가지 이스라엘 그런 뭐 에, 그런 지역 이게 정부나 그런 에, 기업에서 지지하는 게 있고 그런 몇 가지 있었어요. 민주당의 경우는 좀 다르죠. 그런 뭐 정부 기관하고 그다음에 그 미디어, 그다음에 뭐 그 언론이나 엔터테인먼트나 그런 지지도 하고 있고 약간 달라요. 하는 뭐 아시겠지만은 그 공화당의 경우는 뭐 중국이 적이다. 근데 민주당 되면은 러시아 적이다. 근데 분명히 차이 있어요. 똑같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민주당 돼서는 중국 말고 러시아 전쟁한다면은 공화당 다 따라왔어요. 뭐 반대한 사람이 거의 없어서.
네, 너무 말씀 많이 잘 들어봤고요. 뭐 좀 바쁘신데 일본에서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또 한국 잘 돌아오시고요. 어, 또 후에 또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미안합니다. 아까 몇 가지 제가 제, 제대로 대답, 대답 못했습니다.
예, 아닙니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